야, 여기 그런 물 없대. 오, 진짜 시원해. 이거 저 뿔. 오, 여기 뭐가 들은.
밥을 먹고 봉래폭포 먼저 가야겠네. 여기 근데 막 멀지 않을 거 아니야.
금방 가니까. 여기.
내가 홍합밥 해줄게, 집에 가서.
네, 이번 편은 울릉도 가볼만한 곳. 저희는 울릉도 도착해서야 갈만한 곳을 찾아보고 정하게 됐는데요. 2박 3일로는 아쉬울 정도로 볼거리 즐길거리가 다양한 울릉도. 저동항 촛불바위와 향남 해안 산책로를 시작으로 대풍감, 삼선암 등 다양한 곳에 다녀왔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저희는 태하향목 관광 모노레일을 타러 왔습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위까지 올라갈 수 있대요.
이용료는 성인 기준 왕복 4,000원입니다. 여기에 울릉도여행 꿀팁이 있는데요. 바로 자매 우호 협력도시 및 독도명예주민증 발급자는 입장료 50% 할인이 된다는 점이에요. 이곳 모노레일 말고도 울릉도 내 웬만한 입장료를 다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울릉마블 여행이라고 해서 지자체에서 하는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도내 여행지를 방문하고 SNS에 사진 업로드를 한 뒤 서류를 제출하면 CU 편의점 모바일
오, 좋아, 좋아.
우리가 엄청 놀러 가는 거 내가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응. 뭐. 무서운가요?
아니? 무서워.
와, 그 트레킹하러 오기에 좋겠다. 아, 이렇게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우리가.
그래.
여기 내리는구나.
이렇게 모노레일을 타면 산 중턱까지 금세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10대 비경이라는 대풍감 가는 길, 부담 없이 산책을 즐길 수 있었어요.
생각보다 여기 6분 올라갔고요. 10분만 올라가면 전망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걷기 좋은 길을 걷고 있고요. 이건 뭐야? 오, 엔핫은 뭐지? 야, 듄이야, 듄.
나무 많다. 균?
듄2, 듄. 모래괴물.
뿌리가 다른 나무가 서로 엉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기이한 자연현상인데요.
연리지가 있네.
변함없는 사랑 등을 상징하였습니다. 이 연리지는 울릉군의 군목인 자연이 만들어낸 울릉도 천혜의 걸작이자 전해지는 설화는 대략 이런데요.
오, 이렇게.
아, 저기 뭐 있네. 뭐 연구소 같은.
저긴가 보구나. 유리야? <gasps> 우와.
진짜 인간 손 하나도 안 닿은 바다잖아.
<gasps> 와, 에메랄드빛. 와, 멋있다.
띵띵 애들 우는 거?
MZ샷, 고프로 MZ샷.
너무 무서워.
결과물은 편집할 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저 뿔 두 개도 특이하고 참.
저 구멍 난 것 때문에 제가 코끼리가 된 거잖아.
다음 목적지 이동하다가 예뻐 보이는 데 있어서 잠깐 차 세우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달리다 보면 예쁜 곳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곳 가문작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오, 재밌겠다. 가두리 양식장인 줄 알았더니 그런 거 아니고 물놀이구나. 야, 내려갔다 올까? 왜 바로 코앞인데도 엄청 깊어.
그러니까.
<gasps> 붉다고?
이렇게 붉어. 돌 색깔이 붉잖아.
오, 그러네? 팥 색깔이네?
진짜 팍 같다.
노란 띠가 있는 것도 신기하다. 뭐지?
저 이제
와.
좀 어려운데?
친구와 울릉도 여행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곳, 바로 삼선암입니다.
기다려. 야, 거쳐.
차를 잠시 세워두고서 바로 앞에서 웅장한 바위를 감상할 수 있었어요.
영상인데? 사장님, 물 안에 차갑나요?
차가워요.
아, 안 차가워요?
춥진 않아요.
발만 넣어봐야지.
그래, 여기 계속 맞춰요.
여기 뭐 새도 있네?
울릉도에 오면 하고 싶었던 것 중 하나가 물놀이였는데 이곳에서 그 로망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오.
시원해, 물?
진짜 딱 시원해. 차갑지도 않고 죽기는 싫어.
저기까지 들어가 보다.
<laughs>
왜?
야, 갈매기들도 여기 봐봐.
으악. 이거 가서 어떡해?
아, 차가.
야, 여기 그런 물 없겠지? 어, 깊네?
오, 제주의 아들.
야, 깊어!
오, 말 많아.
바다가 너무 세! 기다려, 내가 다리 잡아볼게.
아, 좋다. 그걸로 칼국수 만들고 이러는 거. 아. 도로도 있고요. 저기가 저기 관음도인 것 같습니다. 해안도로 따라서 이렇게 멈춰서 발 물 담그고 구경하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여기 친구가 해중 전망대를 와보고 싶다고 해서 들렸습니다. 이제 코끼리 바위는 왼쪽에 있고요. 또 멋진 해안 도로를 따라서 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아, 이렇게 보이네 여기서.
그 유명한 코끼리 바위, 망원경을 통해서 보니까 코앞에 있는 것처럼 아주 생생했습니다.
에? 우와. 우와, 우와. 오, 어항 같아.
우리 그거 했을 때보다 더 많아.
그러게.
친구가 찾아보고 한번 와보고 싶다고 해서 온 천부해중전망대.
이렇게 먹이를 우리 말대로 물고기들 모이게 하네.
수십 6m 물속을 이렇게 건물 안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입니다.
여기도 있고.
그런데 입장료는 4,000원으로 조금 비싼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복어들, 복어 많네 여기는. 복어들이 귀엽게 생겼네.
꿀바지.
울릉도 오면은 가볼 만한 곳, 행남 해안 산책로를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되게 특이해. 비둘기가 아니고 뭐라고 그러지?
할매.
알고 보니까 이게 얼음이 나오는 장치고, 그래서 펭귄으로 한 거였습니다. 펭귄 모양 너무 귀엽고요. 이런 소소한 귀여움이 정말 매력적이네. 단체가 지금 왔으니까 안전한가 보다. 구멍? 어디? 그러네. 저 뭐지? 화장실도 있고요.
저동항 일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촛불바위. 저녁이 되니까 조명도 켜지고 예쁘더라고요.
옛날 저동항은 한 노인이 아내와 일찍 사별하고 딸과 함께
바로 옆에는 해안길을 따라 산책할 수 있는 향남 해안 산책로가 연결돼 있습니다.
맞아.
신혼풍랑을 맞아 돌아오지 않았어요.
맨날 바위가 돼버리지. 효녀바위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도 많고 벌써 등이 켜졌네. 이것도 멋있지만 진짜 여기 저동항, 여기서 보는 저동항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멀리서 보니까 되게 멋있다.
구름이 껴있어서 되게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 찍고 있나요? 진짜 오징어 배가 하나씩 출항하고 있어. 저기 멀리.
벌써?
그런 거 보면 오징어 배 되게 밤하늘에 빛난다. 밝게 밝게.
바다도.
와, 수평선. 울릉 해담길. 울릉 해담길이 이어져 있고. 와, 고양이도 있네.
쭉 올라가는
진짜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울릉도의 매력은 이런 자연 경관과 그걸 바로 옆에서 느낄 수 있는 해안 산책로인 것 같아요. 잘 돼 있거든요. 해안 도로도 잘 돼 있고 해안 산책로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가로등이 있어서 밤에도 불빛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안전하게. 아, 파도 소리 좋고. 어? 형님 이건 뭘까?
인위적으로 뚫은 건가?
메어져 있습니다.
와, 나는 이게 진짜.
이렇게 기공이 다른 광물들로 채워진 것을 행인이라고 부르는데요. 현무암에서 나온 철 성분과 수중의 탄산이 결합하여 생성된 철 탄산염 광물이 동심원상으로 성장하여 행인을 이루고 있습니다. 헐, 못 가.
헐. 그러네. 왜 갑자기 막아놨지?
그리고 장마라 막아놨나봐.
아, 옛날에 저거 올라갔던 기억나. 저런 거.
그러니까 멋있을 것 같아. 저기 가고 싶은데.
지금 약간 낙석 위험 구간으로 출입금지고 저기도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쉽네요. 저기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비도 많이 오고 장마철이고 하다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엥, 아쉽다. 또 가고 싶다 진짜. 비가 내릴 때와 그 이후.
그러네. 기상악화 풍랑주의보 잃어갖고 안 되나.
우연히 지나가다 발견한 사진 명소입니다.
I love 울릉도.
바로 이 아이러브 울릉도 앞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서였는데요.
아, 쥐를 못 내렸구나.
바로 옆에는 울릉도 발전을 기리는 1962 박정희 기념관도 있습니다.
여기 읍사무소야. 아, 울릉읍 사무소고요. 여기 옆에, 아, 여기네 진짜. 어제 봤던 박정희 1962. 그러네. 뭐 박정희 대통령이 울릉 발전에 기여한 거를 기리기 위해서?
아, 이거를 새로 지은 게 아니라 그냥
아, 옛 군수 관사야. 군청이 아니라.
울릉도 이렇게 내팽개칠 거면 차라리 일본에 팔아버리시오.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엔 갈 생각이 없었는데 이왕 주차까지 한 겸 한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아, 그냥 직책.
당시 박정희 의장이 울릉도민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도내 인프라를 많이 갖추게 됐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의장이라 하는구나. 명칭을. 처음 들어. 야, 1966년도에 야, 이 당시에 울릉도 사는 애기들이 서울 청와대까지 갔으면 진짜 먼 길이었고 되게 설렜겠다.
이를 기리고 기념하는 공간이고요. 울릉도의 발전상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통통배 타고 갔을 거 아니야.
뭐야, 박정희 의장 방문 시 만찬장례.
만찬 장면.
야, 저기 명이나물 올라가 있다.
어, 그러네.
두 개나 올라가 있다, 명이나물. 즐거우셨나요?
야, 무서워.
긴장한 얼굴. 식사는 맛있으셨나요? 독도 오영수비 대단하다.
멋있다, 그치?
전쟁 땐 여기는 안전했을까?
피해 없었대. 출구가 어디야?
오른쪽. 저희는 회를 먹고 다시 이곳 천부해수욕장 천부항으로 왔습니다.
일몰을 보고 싶어서 어딜 가야 될까 고민했었는데 여름철엔 여기 천부항에서 일몰을 볼 수 있더라고요. 비록 날씨가 이렇게 흐려서 제대로 일몰 감상은 못했지만 충분히 황홀한 시간이었습니다.
옆에는 저기 오징어 배들이 벌써 출항을 해서 배를 잡고 있어요, 오징어를.
이런 포토 스팟도 있고요. 1박에 1,000만원 한다는 숙소가 여기였습니다. 고릴라 바위. 성불사 독도수호 호공약사 여래대불. 독도수호와 울릉도의 안녕을 빌며 이곳을 참배하는 전국 불자님들이 함께 국태선안을 염원하기 위해서 조성된 동쪽 최고의 성지라고 합니다. 확실히 바다 절벽 위에 있으니까 더 독특하네요. 아, 이건 진짜 카페가 한옥 카페 같다.
부처상이 없어.
아니?
신기하다. 대웅전이라 써있었는데? 근데 내 생각에 문을 열고 저 부처상 쓰는 것 같아.
아, 맞아. 그게 여기에 향해 있네. 아, 그래? 통도사 유명하잖아.
부처상이 없어.
아, 이렇게?
밖에. 그러니까. 지금 외국 모습도 진짜.
유명한 카페도 가고 바로 위에 있는 사찰 구경도 했습니다. 온 김에 친구와 저는 기도도 드리고요. 왠지 좋은 기운을 받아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정말 2박 3일로는 부족할 정도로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울릉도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